누린 오바댜. 오늘 왕상 18장 1에서 5절 말씀. 옛날에 이런 말이 있어요. 이게 한자인데 사자성어가 출이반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거 어떤 말이냐면은 이런 거예요. 옛날에 홀 아버지와 그리고 이 홀 아들이 있었어요. 외아들. 이제 남편이 죽은 사람을, 아내가 죽은 사람을 홀아버지라 그래. 홀아버지. 그리고 홀아비라 하기도 하고. 그런데 아내가 죽고 이제 아이는 더 낳을 수 없죠. 아들 하나 있고. 둘이 너무 가난하게 살았대요. 가난하게. 그래 너무 가난하게 살아가지고 이렇게 살 수가 없다. 그래서 아들이 내가 한양 가가지고 돈을 벌어올게요, 아버지. 그리고는 10년을 기약했어요. 10년 후에는 와서 돈 번 거 가지고 우리가 땅을 사고 잘 먹고 잘 살자고. 그래가지고 이 아들이 갔는데 아무 소식이 안 들어. 그러다 어느 날 이제 시간이 되어가지고 아들이 아버지에게 편지를 썼어요. 한양에 무슨 다리로 오라고. 거기서 7월 며칠 날 만나자고. 7월 초하루인가 거기에 만나자고. 그래가지고 아들이 돈을 벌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래서 이 아버지가 이 아들을 만나러 서울까지 올라왔어. 그러니까 만나니까 아들에게 뭘 주냐? 이렇게, 돈을 이렇게 주는 거예요. 옛날에는 돈이 동전으로 돼 있었잖아요. 주머니에다가 이렇게 돈을 딱 넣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 그러냐면은 아버지 먼저 내려가세요. 내려가서 거기에 땅 5마지 땅을 이 돈 가지고 땅을 사라고. 그리고는 아버지가 먼저 농사 짓고 있으라고. 그러면 내가 좀 돈 더 벌어가지고 이제 내려가겠다. 땅만 사면 안 되죠. 소도 있어야 되고 일하려면은 농기구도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좀 돈을 좀 더 벌어서 가겠다. 근데 이 아버지가 이제 이 돈을 들고 가는 거예요. 들고 가. 근데 어이구 뺏기면 어떡하지? 잃어버리면 어떡하지? 그리고 들고 가는 거예요. 근데 들어가다가 어느 주막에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이 동전 이걸 주머니를 놔두고 온 거예요. 그리고 걸어가다가 아버지가 돈이 어디 갔지? 그래, 아까 그 뭐냐면은 밥 먹던 거기 밑에 밑에다가 상행 밑에다가 놔뒀나 보다 하고 막 빨리 다시 돌아간 거예요. 가보니까 어떤 할아버지가 이렇게 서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돌아온 아버지가 이 할아버지한테 이거 봤냐고. 가보니까 역시 이 주머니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 할아버지가 있으니까 물어본 거죠. 여기 혹시 이거 봤냐고. 그러면서 이제 이 돈을 번 가정 아들이 멀리 가서 난 아들 하나밖에 없는데 시골에 살고 있는데 아들이 돈 벌어서 땅을 5마지기 사라고 얘기한 거를 이거를 잃어버렸다고. 그래가지고 이 할아버지가 안 그래도 내가 그거 주었는데 기다리고 있었다고. 주인이 누군지. 그리고는 이 얘기를 듣고 이 돈을 당연히 할아버지에게 돌려줬어요. 그리고 이 할아버지는 이제 다시 이 동전을 들고 가고 있었죠. 길을 가고. 가고 있는데 강을 만났어요. 강을 만났는데 강에 어떤 남자가 청년이 아들과 나이가 비슷하게 생긴 청년이 빠져가지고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안 도와줘. 왜? 비가 많이 와가지고 물살이 세가지고 위험한 거예요. 그리고 이 할아버지가 이걸 보니까 아들 생각도 나고 얘를 살려야겠는데 그래가지고 이 아버지가 뭐라 하냐면은 내가 이 돈을 주겠다고 땅 5마지기 살 돈을 줄 테니까 누가 이 사람을 살려달라고. 그래가지고 정말로 이 어떤 옆에 있는 건장한 사람이 아까는 안 뛰어들더만 돈 준다니까 <laughs> 돈 준다니까 뛰어들어가지고 이 사람을 구해냈어요. 그리고는 정말 돈을 받아가지고 이 사람을 유유히 갔지요. 그러니까 이 얘기를 이 사람이 듣고 이 사람이 이 할아버지를 데리고 이 집으로 다시 가봤어요. 갔어요. 따라갔어요. 가보니까 이 집이 엄청 부자야. 부자야. 근데 가보니까 거기에 누가 있냐면은 아까 자기에게 돈을 찾아준 사람이 딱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내 아들을 구해줘서 너무 기뻐가지고 자기 재산을 반을 팔아가지고 평생 친구로 지내대요. 이게 뭔 말이냐면은 아까 이 할아버지가 자기가 뭐냐면은 사람에게 선을 행한 것이 이게 돌아와가지고 자기가 다시 받았다는 말이에요. 그 출이반이. 그래서 제가 남에게 선을 베풀고 섬긴 거를 다시 내가 그대로 받았다는 말이에요. 그 말은 뭐냐면은 우리가 하나님께 하는 거는 다 어떻게 되냐? 다 돌려받아요. 그래서 누구한테 하는 거냐? 하나님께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누구에게 하는 거냐면은 나에게 하는 거예요. 나에게. 왜? 다 받을 거니까. 그래서 하나님도 뭐라고 하냐면은 구약시대에 소를 바쳐라.
근데 소를 하나님이 먹지도 않아. 하나님이 소를 잡지도 않고, 하나님이 그러지요. 산에 있는 모든 동물은 내 것이라. 그리고 소도 다 내 것이라. 근데 나 소 필요 없다 이 말이에요. 나 너무 많아. 근데 왜 그렇게 하겠어? 그게 다 너희들에게 믿음이 있나 없나 확인하려고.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이 오바댜라는 사람도, 이 오바댜라는 이 믿음의 사람이 나오는데, 이 오바댜는 어떤 사람이었냐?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 어떻게 인정받았냐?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써있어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사람이래요. 경외하는 사람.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그래서 하나님께 인정받았는데 어떻게 인정받았냐? 일로 인정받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데 어떻게 경외를 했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아합이라는 악한 왕이 있었는데 그 옆에 이세벨이라는 나쁜 왕비가 있었단 말이에요. 이 왕비가 뭘 했냐면은 이상하게 이 왕비는 우상숭배를 많이 하는 사람이라서 하나님 믿는 사람을 죽이려고 그랬어요. 누구를 죽이려고 그랬냐? 선지자를 다 죽이려고 그랬어요. 이 선지자를 다 죽이려고 할 때 이 아합이라는 사람이 이 선지자 100명을 살렸어요. 하나님이 이 선지자를 살리기 원하셨는데 이 선지자를 누구를 통해 살렸냐? 오바댜라는 사람을 통하여서 살렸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 100명의 선지자를 도운 공무원이에요. 공무원. 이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냐면은 공무원이에요. 공무원. 그 우리나라에는 공무원 시험이라는 게 있는데 세 가지 시험이 있어요. 어떤 시험이 있냐? 여러분들이 책을 읽다 보면, 옛날 책 읽다 보면은 장원 급제했다 이런 책 있죠. 이가 장원은 뭐냐면 그걸 시험을 봤는데 거기에 1등 했어요. 그래서 장원 급제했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은 5급 공무원이라 그래. 똑같아. 우리 지금도 있어. 그래서 이 5급 공무원 이상을 고급 공무원이라 그래. 그리고 7급 공무원이 있어요. 그리고 9급 공무원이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오늘 이 오바댜라는 사람은 장관이기 때문에 1급 이상이에요. 1급.
1급. 그래서 우리나라는 보니까 1급에서 3급 공무원이 있는데 이거를 세 개를 다시 나눠가지고 가, 나, 다, 라, 마 이렇게 바꿨대요. 그래서 맞아요. 잘하고 있고. 그래서 뭐냐면은 이렇게 공무원 되어 있는데 이 오바댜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냐? 지금으로 얘기하면은 장관이에요. 장관. 장관 되기 쉽지 않아. 어려워. 그런데 이 아합이 악한 왕인데 이 악한 왕의 신하였어요. 이 악한 왕이 이 오바댜가 하나님 믿는 거 아는데도 쓸 수밖에 없어. 왜냐? 너무 일을 잘해. 다르게 얘기하면은 필요한 사람이에요. 필요한 사람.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임진왜란에다 쳐들어왔을 때 안 죽인 사람들이 있었어요. 뭐냐, 이 그 도자기 만드는 사람들을 죽이지 않고 데리고 일본으로 건너갔어요. 데리고 갔어. 그래서 한때 일본에서 만든 도자기가 전 세계에서 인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그 도자기를 만든 사람이 누구였냐면은 한국 사람들이었어요. 한국 사람들. 이 아합 왕이 악한 왕인데도 이 오바댜를 쓰는 이유는 필요한 사람이에요. 아까 얘기했지만 누구에게 필요한? 하나님께 필요한 사람, 그리고 사람에게 필요한 사람. 여러분들은 요 두 가지가 돼야 돼. 어떤 사람들 따라서 나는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이 될 거예요. 또 나는 하나님이 필요하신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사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아합이 또 누구의 제자였냐면은 오늘 말씀에 보니까 엘리야를 만나가지고 엘리야의 제자예요. 엘리야를 잘 알고 있었어. 그래가지고 이 아합 왕이 악한 일을 했을 때, 이세벨이 악한 일을 했을 때 선지자 100명을 숨겼어요. 어떻게 숨겼냐면 50명씩. 50명씩. 근데 우리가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있어. 뭘 주의해야 될 게 있냐면은 오늘 이 오바댜라는 사람은 대단한 사람 중에 한 명이지요. 공무원 중에 장관이니까. 그럼 하나님께서 요 오바댜 같은 훌륭한 사람만 쓰시냐? 아니에요. 안 훌륭한 사람도 하나님은 잘 써. 왜냐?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쓰냐면은 믿음의 사람을 써요. <clears throat> 공부 잘해서만 쓰임 받는 게 아니라 공부 못해도 필요한 사람이 되면 돼.
필요한 사람. 아, 어떤 사람은 공부를 열심히 해서 의사가 됐어. 근데 하나님을 안 믿어. 그럼 필요 없어. 하나님 보시기에는 쓸 수가 없어. 그러나 공부를 많이 안 했어. 성경에 보니까 혈루증 여인이 나와요. 혈루증 여인은 병이 든 여자였어요. 병이 든 여자인데 예수님 걸어가는데 그 옷자락을 만져서 병을 치유받았어요. 이 혈루증 여인은 잘하는 게 하나밖에 없어. 병든 거밖에. 근데 그 병든 거 가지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니까 하나님이 그것도 사용하세요. 그래서 우리 어린이들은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훌륭한 사람을 위해서 준비도 해야 되지만 훌륭한 사람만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거 잘 못해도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열심히 하면 쓰임 받아요. 다윗 같은 경우도 공부를 잘하질 않았는데 뭐 했냐면은 양을 잘 키웠잖아. 양을 잘 키웠는데 하나님이 야, 너 왕해라. 양을 잘 키워서 왕한 게 아니라 믿음으로 하고 있으니까 훌륭한 일은 못하고 훌륭하게 공부할 수 있는 조건은 아니었는데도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 받아요. 그래서 우리 어린이들 어렸을 때부터 이 두 가지를 항상 알고 있어야 돼. 사람 공부 못한다고 무시하고 돈 없다고 무시하고 그러면 안 돼. 절대로. 오늘 이 오바댜 같은 사람도 하나님은 쓰시지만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쓰셨냐면은 바닷가에서 물고기 잡는 어부를 쓰셨어요. 베드로에게 나타나셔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마태복음 4장 19절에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나님이 이 사람을 쓰셨어요. 근데 얼마나 훌륭하게 썼냐? 하나님께서 멋지게 쓰셨어. 이 베드로를. 또 어떤 사람도 썼어요? 마태는 세리요, 세리. 세리는 뭐 돈 계산하는 사람이었는데 당시에 이 사람들을 너무 싫어했어. 그런데 이 소외된 자가 하나님 앞에 오게 되니까 하나님께 쓰임 받아요. 마태. 그래서 마태복음이 있죠. 쓰임 받은 거예요, 보면은. 아까 얘기했던 혈루증 여인도 그렇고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귀하게 쓰길 원해요. 모든 사람을. 근데 오늘은 그 귀하게 쓰인 사람 가운데 오바댜. 근데 이 오바댜가 자기가 먹을 걸 갖다 주진 않았을 거예요. 50명에게 갖다 주는데 혼자 갖다 줄 수 있을까? 못 갖다 줘요. 50명씩 굴에 숨겨놓고 빵 갖다 주고 물 갖다 줘야 되는데 그걸 혼자 어떻게 들고 가? 그러면은 같이 한 사람들이 있겠죠. 같이 한 사람. 한 사람. 아까는 이 오바댜가 지시했다면은 이 사람들도 함께 했어요. 근데 웃기죠. 아니, 오바댜가 시켜서 해서 이거 걸리면은 오바댜만 죽는 게 아니라 그 물 가져다 준 사람도 빵 가져다 준 사람도 같이 죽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도 생명 걸고 하나님의 일을 했죠. 그런데 이름은 요 사람만 나왔어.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들도 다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로 어떤 일을 또 이 오바댜가 했냐면 이런 일을 했어요. 이런 일.
850명의 이 악한 거짓 선지자와 그리고 오늘 이 엘리야와 이 싸움을 주선했던 사람이 바로 이 오바댜예요. 왜요? 왕을 만나서 얘기할 수 있고 엘리야를 만나서 얘기할 수 있어서 둘이 만나서 이 갈멜산에서 영적 싸움하도록, 갈멜산에서 영적 싸움을 할 수 있도록 뭐 하냐면은 중개자. 둘 다 이게 주선한 사람이에요. 주선한 사람. 그래서 아까도 이게 출리반이라 그랬는데 이거 누가 받냐? 결국에는 오바댜가 받아요. 오바댜가. 응답은 누가 받냐? 오바댜가 받아. 왜요? 성경에 오바댜 이름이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것만 기록해 놨겠어요? 영육간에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죠. 그래서 이후에 요거 이후에 이 엘리야가 엄청 핍박받아요. 핍박. 그래서 이 엘리야가 핍박받아가지고 낙심해서 노뎀나무 밑에서 하나님 나 죽고 싶어요. 나를 불러가 주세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약속을 하죠. 뭐라 하냐면은 이 까마귀를 보내가지고 먹고 힘 얻어가지고 어디로 가냐면 호렙산으로 가잖아요. 호렙산. 호렙산에 가가지고 뭐 하냐면 기도하고 하나님 음성 듣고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돼. 가서 너는 엘리야를 찾아라. 엘리사를 찾아라. 그리고 바알에 무릎 꿇지 않은 7천을 남겨놨다. 이거를 누가 아냐? 오바댜가 알게 되어져요. 듣게 되어져. 왜? 또 만났으니까. 또 만나니까. 그래서 뭐냐면은 아까 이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일한 거는 다 누가 받냐? 오바댜가 다 받게 되어져요. 그래서 공부만 잘한다고 쓰임 받는 게 아니라 공부를 못해도 쓰임 받아요. 믿음 가지고 자기 일에 성실하게만 하면 쓰임 받아. 그래서 세 번째로 이 엘리야가 도망가죠. 어디로 도망가냐? 원래 북이스라엘 사람인데 남유다로 막 도망가요. 죽이려고 그러니까. 그래서 망명 생활하면서 나중에 호렙산에 가서 은혜 받고 힘 얻어가지고 하나님의 일에 쓰임 받는 거를 그거를 듣게 되고 간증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 세 번째로 7천 제자를 숨겨놓은 이 일에 쓰임 받게 돼요. 그래서 호렙산의 언약을 아는 자. 호렙산의 언약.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약속을 아는 자. 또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숨은 제자.
7,000명을 찾는 일을 여기에 쓰임받아요. 아까 이 100명을 숨겨놨으니까 이 100명들이 나중에 요 7,000명 안에 들어가고 요 사람들이 또 전도한 사람들의 열매를 맺게 되어져요. 그리고는 중요한 엘리사를 찾게 돼요. 엘리사를 아는 자. 그래서 하나님의 일에 중요한 응답을 많이 은혜를 받게 돼. 은혜. 그래서 여러분들은 꼭 두 가지를 이해해야 돼요. 뭘 이해해야 되냐? 아, 내가 공부도 해야 되지만 사람은 모든 사람이 소중해. 세상에 소중하지 않은 사람은 하나도 없어. 따라서 나는 모든 사람을 귀하게 볼 거예요. 하나님께서 귀하게 보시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공부 못하는 사람, 공부 잘하는 사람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줘야 돼. 오늘 이 오바댜는 공부를 열심히 해서 공무원 됐지만 왜 공무원 하게 하셨는지 하나님이 깨닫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왜 이런 직업을 가져서 왕 옆에 또 목사님 옆에 있게 하셨는지 하나님의 계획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쓰임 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은 사람을 만나가지고 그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 비밀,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 그래서 우리 1년 동안 우리 교회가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 날개치 몰라. 아까 이 엘리야도 40일 동안 걸어가는데 밤낮으로 성령 충만 받아가지고 잠도 안 자고 걸어가요. 잠도 안 자고. 어제도 목사님 이제 밤에 늦게 중국에서 핍박받는 18살짜리 목회자에 대한 얘기 듣는데 진짜 고문받고 하는데 며칠 동안 잠을 안 자. 계속 기도하고. 근데 안 죽어. 그래가지고 그걸 이겨낸 내용을 내가 혼자 듣고 있었는데 옆에 두 명이 따라 듣다가 한 명은 자고 한 명은 끝까지 듣고 오늘 4편이 또 나왔더라. 아침에 보니까. 그건 뭐냐면은 지금도 성령 충만 받으면은 사람이 이해할 수 없는 일을 할 수 있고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결론으로 이 오바댜는 미리 누렸다. 뭘 누렸냐? 이 오바댜는 뭘 누렸냐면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누렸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누리니까 어떤 응답을 보냐? 하나님의 계획을 보고 하나님의 계획에 헌신할 수 있어요. 헌신할 수 있어요. 어제도 이 우리 교회 집사님이 막 아들 때문에 막 걱정하는. 내가 좀 그만 좀 하세요. 그만 좀 하세요. 왜? 아들이 공부를 너무 안 한대. 그래서 내가 공부 안 하고 다른 거 하면 되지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이 예레미야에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면은 내가 너를 모태에서부터 그리고 너가 뭐냐면은 배에서 나오기 전에 이미 성별하였고 내가 너를 선택했고 성별했대. 근데 이 뭘로 선택하셨냐? 선지자로 선택했대요. 선지자로. 근데 이상하게 보면은 이 예수님은 제자 삼을 때 어떤 사람을 삼았냐면은 소외된 사람, 연약한 사람, 그리고 나중에 핍박자 바울, 이런 사람들을 데려다가 하나님이 크게 쓰셨어요. 그래서 정말 능력은 뭐냐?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 성공하고 돈 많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에 대한 모든 계획이 하나님께서는 다 숨겨져 있어. 사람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공부를 못하는 사람은 공부를 잘하는 사람을 싫어해요. 그럼 안 돼. 공부를 잘하는 사람은 공부 못하는 사람을 싫어해. 그러면 안 돼. 쓰임받지 못해. 쓰임받는 사람은 사람을 소중하게 여겨요. 사람을. 막 그 아파트에서 경비 아저씨들 막 일하는데 경비 아저씨들한테 막 욕하고 경비 아저씨 막 때리고 이런 사람 있잖아요. 나중에 다 잡혀가지고 경찰에 끌려가고 그러잖아요. 아무리 좋은 아파트에 살아도 그 일하는 아저씨 소중하게 여기지 못하면은 쓰임 받지 못해요. 쓰임 받지 못해. 그래서 우리 집에서도 우리 애들한테도 뭐 얘기하냐면 쓰레기 치우는 사람한테 막 아, 하고 지나가네. 야, 저 사람이 없으면은 이 우리 동네는 다 쓰레기 동네가 돼. 고마우신 분들이야. 고마우신 분들. 우리 애를 도와주시는 분이야. 네가 저거 할래? 아니. 그러니까 고맙지. 고맙지. 근데 내 친구가 그거 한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떨어졌어. 월급이 얼마냐? 1년에 6천만 원이래. <laughs> 겁나 많이 벌더라. <laughs> 그래. 그래가지고 관악구청에서 10명 뽑는데 10명이 못 들어갔어. <laughs> 힘도 엄청 센데. 그 뭐 하냐 그러니까 그 20kg, 30kg 그 쓰레기를 들고 달리기를 한대. <laughs> 달리기를 해가지고 1등 해야 된대. 그래가지고 목사님 그 얘기 듣고 아, 나는 못하겠구나. <laughs> 그런 힘이 없어. 목사님은 다리가 느려. 그래가지고 못하겠구나. 그 얼마나 힘이 좋은 아저씨들이 그거 하는데. 그 뭐냐면은 하나님께서도 예수님께서도 사람을 소중하게 여겼어요. 사람을. 왜냐? 그 모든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계획이 숨겨져 있으니까. 아까 혈루증 여인, 12년 동안 고통받는 그 여인에게도 하나님의 계획이 숨겨져 있어요. 이 사람 때문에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많이 은혜를 받고 힘을 얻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오바댜는 하나님의 계획에 헌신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데 자신이 제일 복을 받아요. 복을, 응답을 받아. 여러분들이 이런 축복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응답을 누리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따라서 기도하세요. 하나님 아버지, 나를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복된 사람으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만나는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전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